자, 좀 올라왔습니다. 얼음, 얼음골, 얼음 결빙된 곳 위쪽입니다. 요가 다 바위, 너들 바위 길입니다. 요 바위로 올라갑니다. 어느 정도까지 계속 바위입니다. 이 바위 밑에 시원한 공기가 밑으로 내려가지고 저 밑으로 내려간다고 그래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이 바위 밑에 시원한 뭐가 있어가지고 시원한 겨울에 추운 공기가 저장했다가 여름에는 이, 어, 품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, 또 겨울에는 여름에 따뜻한 거를 또 이랬다가 좀 따뜻한 온기가 또 나옵니다. 조금 반대죠. 여름에는, 아, 겨울에는 좀 따뜻한 온기가 나오고 여름에는 찬 온기가 나오고 그런답니다. 그 원리는 과학적으로 뭐 샀는데 잘 모르겠고, 알뭐 찾아보면 검색하면 나옵니다. 자세히. 자, 일단 요 바위 밑이 뭐가 되어 있습니다. 바위 밑에 찬 공기가 저 밑에 가면 요 뭉치가 내려옵니다. 얼음도 얼고, 얼음은 아주 더울 때보다는 봄에 이래 좀 얼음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한 사, 오월, 사, 오월 달에 봄, 봄에는 좀 볼 수 있는데 여름에는 보기가 사실 좀 힘듭니다. 생각보다. 그래도 영 점 팔 도면 아주 시원합니다. 그. 그거는 에어컨 강풍을 해놓은 거지 뭐 엄청 찹습니다. 조금 있으면 추, 추워집니다. 이거는 더울수록 시원한 바람이 더 녹이는 놉니다. 그 느낌이 그렇고 계속 너덜길입니다. 별 볼 것도 없는데 이 너덜길로 계속 올라가고 주위는 막 푸르고 아주 푸릅니다. 요거는 지금 아침에는 응지가 돼가지고 시원합니다. 나무 그늘이고 자체가 골바람이 시원하게 불어가지고 오늘 등산객도 안 보입니다. 앞뒤로도 지금 여름이 되나 이렇게 아침 일찍 의외로 요쪽은 내가 말씀드리죠. 겨울에도 사람이 그리 많지 않은 사-, 코스입니다. 요 코스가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 모르고 아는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가끔 옵니다. 요 억수로 요 가파르거든요. 힘듭니다. 요 올라가는 데가. 아마 저, 저 케이블카 타고 걸어오는 사람들하고 남들 만날 때는 지점이 있습니다. 그 지점에 케이블 타, 타고 많이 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산악 회원들 좀 오고 아는 사람들 오는 코스지 뭐 이, 많이 이리 오지는 않습니다. 사람들이 얼음 계곡에 오고 호박소 오고 이러기 때문에 산행을 좀 하는 사람들만 요는 가끔 이래 옵니다. 내가 요 오면서 사람 많은 거는 안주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주말에도 그렇고 뭐 이래 몇 명수 이렇게 못 봅니다. 항상 요 내려올 때도 요 항상 조심해야 된다. 전신의 바위입니다. 알다시피 보이시다시피 바위가 이렇게 계속 올라옵니다. 거의 뭐 어느 정도까지는 계속 올라갔다가 이거 나옵니다. 얼음골은 저번에 겨울에도 한번 찍었는데 여름에 또 한번 찍습니다. 근데 처음부터 내가 주차장부터 찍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뭐나 안 찍으려고 하다 그래도 막 이래 찍습니다. 주차장은 막 주차장이 있고 지금 주차장 넓은 쪽에 있습니다. 막 그 대나는 게 최고 편합니다. 넓은 쪽에 대나시고 오시면 들어오면 주차장 넓은 쪽 보입니다. 바로 그 오시고 조금 이쪽으로 걸어오시면 딱 보면 압니다. 걸어오는 장소가 있으니까. 화장실도 입구에도 있고 주차장 쪽에도 있습니다. 화장실 있는 주차장 쪽에 화장실 있는 그쪽에 대놔고, 그 안 급하시면 올라오다가 입구에서 볼일 보시고 화장실은 깨끗합니다. 그리고 그 뭐 호텔이 하나 있습니다. 호텔. 호텔도 뭐, 그 보면 압니다. 얼음꽃이 보면 뭐 호텔 다 나옵니다. 역시 인터넷 잘 돼가지고 정보는 그런 데서도 보도 되고, 등산을 하려고 하면 오늘 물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우물이 없습니다. 요 물. 물이 없기 때문에 충분한 물을 확보를 하고 와야 됩니다. 물도 없고 어느 정도 오늘 요 천왕봉 쪽에는 물이 없습니다. 계곡도 얼음골 저 결빙지에서 그 계곡에서 끝납니다. 그 밑에 계곡에서. 그게 계곡물도 저 위쪽 가면 좀 있긴 있는데 이런 이래 메마를 때는 그 뭐 없다고 보고 쫄쫄 흐르기 때문에 보기 힘듭니다. 그래 아예 물을 충분히 한 이 리터 안 돼도 네 병 정도, 여름에는 이온 음료 두 병, 천고지 갈 때는 물 두 병, 이 정도 하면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나마 그 정도로도 뭐 될까 싶습니다. 요 천왕봉에서 더 길모 더 준비해야 됩니다. 또 아주 이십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이상, 십 킬로미터 이상 이래 하면 이 리터 가지고도 모자랍니다, 여름에는. 그리고 여름에는 많이 움직이는 분은 겨울보다 음식을 약간 짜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염분이 모자랄 뭐 큰일 납니다. 그것도 염분이 우리 너무 싱겁게 먹어도 안 좋습니다. 그 뭐 집에 맨날 노는 사람들이야 땀 안 흘리는 사람은 좀 싱겁게 먹어도 되지만 염분도 몸에 필요합니다. 몸에 필요하고 쌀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데 이제 가면 문제됩니다. 그런데 뭐 소금 안 좋다, 짠 거 안 좋다, 아, 그거는 많이 움직이는 사람은 별 상관없습니다. 땀을 몇 프로 오는 사람은 좀 작게 먹어야 됩니다.
그리고 적당한 염분이 몸에 있어야 됩니다. 밀가루 안 좋다, 뭐 아예 안 먹으면 안 되고 적당히 먹어줘도 괜찮습니다. 그거를 밀가루를 삼시세끼 먹고 이러면 문제가 되죠. 한, 한 모습 먹는 거는 괜찮습니다. 너무 그래 뭐 나쁘다 하는 건 없습니다. 아주 좋은 것도 너무 많이 먹고 이러면 안 좋듯이 적당히 그 선을 적당한 선에서 먹으면 아, 괜찮습니다. 자기 몸에 안 맞는 것은 몸이 알아서 배설을 또 합니다. 설사하고 아프고 뭐 속이 쓰리고 안 맞아서 그런 겁니다. 그거를 캐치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그게 되고, 그리고 덥다고 안 움직이면 또 안 됩니다. 땀도 적당히 흘려주고 뱃도 보고 자기 체력에 맞게 좀 해야 됩니다. 운동을 하는데 안 되다, 운동 헛방입니다. 운동은 쌕쌕거리고 자기 몸이 아이고 대라 할 정도로 해줘야 그게 운동입니다. 그래야 면역체계도 강화되고 이러지. 딱 적당히 해비면 막 소화만 잘 되고 몸, 내가 주위에 사람들 운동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맨날 일 년, 이 년, 삼 년, 십 년 돼도 그대로입니다. 그거는 왜 그런지 아십니까? 안 될 만큼만 딱 해결. 안 될 만큼만. 자기는 막 대답하지만 그, 그 정도 돼가지고 아닙니다. 씩씩거리게 됩니다. 땀이 막 팍팍 흘리고 운동을 하면 그것도 사보자 사보자. 또 운동은 말을 하면서 운동하는 거는 운동이 아닙니다. 그거는 의외로. 그러면 많이 쉽니다. 생각보다. 많이 했다 하는데도 대화를 하려고 하면 빨리 못 가잖아요. 그렇게 자기도 모르게 그 페이스대로 움직이면서 이야기를 할 정도는 운동이 안 돼. 운동이라는 것은 상대방하고 이야기를 못 합니다. 왜 숨이 차서. 진짜 운동을 하면 숨이 차서 이야기를 못 합니다. 우리도 산에 오르막 일하면 이야기 못 합니다. 이야기하고 가면 운동을 지어 보시죠. 지금 말할 게 좀 쉬, 쉬가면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. 계속 하면서는 말이 안 됩니다. 조금 가면 씩씩거리는데 씩씩 보시죠. 씩씩거리잖아요. 좀 가고 좀 이렇게 쭉쭉 가면 씩씩거려서 이야기가 안 됩니다. 잘. 자, 오늘은 너들 계속 이래 갑니다. 지금 요, 여기는 계속 갈게. 나중에 또 다시 한번 정상 부근이나 그 근방에서 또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내 이게 손이 안 좋아가지고 전화기를 또 늘 짰습니다. 아이고, 나중에 뵙겠습니다. 후, 됩니다. 오늘도 됩니다.